호주의 미래형 궤도 장갑차 도입 사업인 LAND 사백 프로젝트의 삼 단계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우리나라 한화의 레드백 장갑차와 전통의 명가 독일 라인메탈사의 링스 KF-41 장갑차와의 경합이 매우 흥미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제원이나 탑재된 무기체계, 그리고 방어체계 등 많은 사양에서 레드백은 링스와 비교했을 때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방위산업이 얼마나 많은 발전을 이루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오늘은 저와 함께 링스와 레드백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고자 합니다. 한화디펜스의 야심작 레드백 장갑차의 기본 차체는 우리나라 육군에서 운용 중인 케이 이십일 장갑차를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이미 실전 배치가 되어서 그 능력을 인정받고 있는 케이 이십일의 차체를 기본으로 설계된 레드백 또한 탄탄하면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갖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세계적인 자주포인 케이 나인의 power pack 솔루션을 품었습니다. 모든 무기체계를 풀 장착했을 때 무게가 사십이 톤에 달하는 레드백 장갑차를 시속 육십오에서 칠십 킬로미터가 넘는 속도로 움직이는 힘이 바로 케이 나인에서 이식된 강력한 power pack으로부터 나옵니다. 이스라엘 라파엘사에서 제작한 스파이크 엘알 투 대전차 미사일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스파이크 엘알 투는 장거리형 대전차 미사일인데요. 무게는 십이 점 칠 킬로그램이고요. 사거리는 오천오백 미터에 달합니다. 비냉각식 적외선 센서와 인공지능 표적 추적기를 통해서 명중률을 한층 끌어올린 버전입니다. 이런 미사일이 레드백에 탑재되었으니 레드백의 대전차전 능력이 더욱 향상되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포탑은 이스라엘 엘비트사의 포탑을 기본으로 한 하이브리드 포탑을 탑재합니다. 앞서 제시된 주무장과 부무장들이 포탑에 모두 탑재가 되죠. 또한 부무장의 경우 탑승 인원이 없이도 내부에서 조종이 가능한 원격 무장들을 채택하였다는 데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만큼 승무원의 생존성이 향상되는 거죠. 레드백의 최대 강점 중 하나는 장갑차 외부에 장착된 다수의 카메라에서 영상 정보를 받아들여서 특수 헬멧을 통해 장갑차 주변의 삼백육십 도 상황을 모두 경계할 수 있는 아이언 비전입니다. 이는 견시 병력이 굳이 장갑차 외부에서 경계를 하지 않더라도 사방의 영상 정보가 특수 헬멧을 통해 공유가 되기 때문에 승무원과 장갑차의 생존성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레드백만의 주요 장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레드백 자체의 능동방어를 위한 아이언 피스트 기술도 탑재를 하고 있는데요. 이는 레드백이 적의 대전차 미사일이나 알피지 세븐 등의 외부 위협에 노출이 되었을 때 이를 직접적으로 타격을 해서 차체를 방어하는 능동방어 체계입니다.
게다가 레드백은 차체의 스텔스 성질을 부여하는 솔라 시그마 실드 열상 위장막을 탑재해서 레이더 피탐까지 피하는 기술까지 탑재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그 방어력을 더욱 강력하게 높였습니다. 솔라 시그마 실드는 호주의 씨비지 시스템즈가 개발을 했습니다. 또한 솔라 시그마 실드는 장갑차를 일종의 스텔스 무기로 만들어줘서 열상 감지 장비와 열추적 미사일의 탐지 및 공격으로부터 장갑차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를 통해 레드백의 생존성이 한층 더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링스 KF-41 장갑차는 이천십팔 년에 공개된 라인메탈의 차세대 궤도형 장갑차입니다. 전장은 칠 점 이이 미터에서 칠 점 칠삼 미터, 전폭은 삼 점 육 미터, 전고는 삼 점 삼 미터입니다. 전투 중량은 풀 착장했을 시에 오십 톤에 달합니다. 승무원은 세 명이고요. 수송병력을 여덟 명까지 태울 수 있습니다. 합쳐서 최대 열한 명이 탑승을 하게 되죠. 무장은 라인메탈의 삼십오 밀리미터 우탄 기관포가 탑재됩니다. 부무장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동축 기관총 한 정과 스파이크 대전차 미사일 혹은 유에이브이 발사체가 탑재되죠. 엔진은 천백사십 마력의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됩니다. 링스 케이에프 사십일은 독일 라인메탈의 수출형 보병 전투차입니다. 케이에프 사십일은 이천십팔 년에 최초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해서 헝가리에서 링스를 도입할 예정에 있어요. 그리고 또한 이 외에도 여러 국가의 세일즈가 진행했습니다. 그중 우리와 경합을 벌이는 호주 육군의 LAND 사백 프로젝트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 라인메탈은 독일군의 구형 마르더 아이에프브이와 신형 푸마 아이에프브이 생산에 모두 참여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 보병 전투차 라인업으로는 이천이십 년부터 본격적으로 열리는 아이에프브이 수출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없다는 판단을 내렸어요. 그러면서 신형 아이에프브이 개발을 착수하게 되죠. 아이에프브이 시장에서는 체코가 이백 대, 호주가 사백 대 등 굵직한 수요가 이미 형성이 되거나 점차 형성이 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미국의 아이에프브이인 브래들리 장갑차 사천 대를 교체하는 초대형 사업까지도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런 기회를 잡기 위해서 라인메탈은 링스 케이에프 삼십일, 사십일 개발에 착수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링스는 신형 푸마 아이에프브이가 개발 과정에서 겪었던 난항을 거울을 삼습니다. 너무 많은 신기술들을 집약을 시키려다 보니까 결함이 한두 개가 아니었던 거예요. 이러한 푸마 아이에프브이의 개발 실패를 거울 삼아서 개발 실패의 위험성을 줄이고 가격 경쟁력까지도 제고시키기 위해서 보수적으로 설계를 하기에 이르는 것입니다. 엠비씨 장비를 동사의 복서 장련 장갑차와 같은 것으로 사용을 하고요. 궤도의 경우에는 피제트에이치 이천의 것을 차용해서 사용합니다.
전자장비 등의 부속을 모듈화를 해서 확장성을 갖추었고요. 포탑을 탈착식으로 고안을 해서 보병 전투차와 병력 수송 장갑차 사이를 여덟 시간 이내로 신속하게 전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링스 보병 전투차 또한 특수 모니터를 통해서 장갑차 주변 삼백육십 도를 경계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레드백과 다른 점이 있다면 레드백은 특수 헬멧을 통해서 시야 범위 내에서 좀 더 용이하게 삼백육십 도를 경계를 할 수 있다면 링스의 경우에는 분산된 모니터를 통해 주변 감시를 진행한다는 차이점이 있겠습니다. 각기 장단점이 있겠지만 호주 육군이 어느 시스템을 더 효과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성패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전차장과 포수 모두 안정화된 전자광학 조준 시스템과 디지털 티비, 그리고 사거리 측정기와 화력 제어 컴퓨터와 통합된 적외선 광학 체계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레드백과 링스는 많은 면에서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차이점도 존재하죠. 첫째, 레드백은 특수 헬멧을 통해서 장갑차 주변 삼백육십 도를 경계하는 아이언 비전을 채택했습니다. 하지만 링스는 특수 모니터를 통해서 삼백육십 도를 경계하죠. 특수 헬멧을 활용해서 시야각 내에서 삼백육십 도를 경계를 하느냐, 혹은 외부에 장착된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경계를 하는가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호주 육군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둘 중 어느 것을 선택할지도 관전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궤도의 재질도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링스의 경우에는 피제트에이치 이천의 궤도를 그대로 채택했습니다. 물론 고무 궤도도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철제 궤도가 사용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반면 레드백은 고무 궤도를 사용합니다. 이는 단순히 승차감의 차이가 있다라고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대전차 지뢰가 고도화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각종 사제 폭발물의 제조 기술과 그 파워가 증대되고 있습니다. 이런 현대 전장의 트렌드를 면밀하게 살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궤도 부분이 사제 폭발물의 공격을 받아서 손상이 되었을 때 고무 궤도 같은 경우에는 파편으로 인한 이 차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적죠. 반면 링스와 같이 철제 궤도를 사용하는 장갑차의 경우에는 사제 폭발물이 폭발함으로써 입는 일 차 충격 이외에 파괴된 궤도의 잔해가 장갑차 본체를 이 차로 충격할 수 있기 때문에 명확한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생산 방식의 차이도 있습니다. 링스는 호주 동부의 퀸즐랜드 브리즈번 남서쪽의 레드뱅크에 있는 라인메탈의 군 우수 차량 센터에서 설계, 생산, 제조를 모두 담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즉 라인메탈의 생산 인프라를 호주로 통째로 들여와서 현지 생산함을 통해서 호주의 경제적인 이익을 도모할 수 있게 해준다. 반면 레드백은 팀 레드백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솔라 시그마 실드는 호주의 비지씨 시스템즈가 개발한 기동 위장 체계이죠. 이 외에도 약 사십여 개의 호주 현지 방산업체와 유기적인 현지 생산 체계를 구축을 해서 생산 방식을 차별화하고 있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정리합니다. 두 장갑차 중 어느 모델이 최종적으로 랜드 사백에 선정이 될지 아직은 오리무중이에요. 하지만 두 장갑차 모두 뛰어난 장갑차임에는 이견의 여지가 없는 사실입니다. 라인메탈은 설립된 지 백 년이 넘는 전통의 명가라는 사실 또한 부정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한화디펜스는 설립 이후에 케이 나인이라는 걸출한 자주포를 개발함을 통해서 그 저력을 세계에 알렸습니다. 비록 후발주자이긴 하지만 이러한 한화디펜스의 저력이 라인메탈과의 경쟁에서도 십 분 발휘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웨폰 테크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